결론적으로는 저희 당 지지율이 이제 계속 안 나온다 하는 게 어떤 또 상징적 의미가 있느냐를 봐야 될 것 같아요. 제3당이 돼버렸단 말이에요. 이제 1당 민주당, 2당이 무당, 이제 3당이 저희 당이 되고 있고 또 같은 조사 보면은 이 대통령 지지율이 4%포인트 떨어졌잖아요.
네.
민주당은 살짝 또 올랐는데 저희 당이 떨어져요. 그럼 저희 당이 여당입니까? 대통령 지지율이 떨어졌는데 왜 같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이런 것은 이제 더 이상 국민들이 이재명 대통령이 잘못하면 국민의힘으로 이 시선을 돌려서 이쪽을 좀 응원해 줘야지 이런 것도 아니고 이재명, 민주당, 국민의힘을 따로따로 본다고 생각을 해요. 민주당도 사실 디커플링 된 지 오래됐잖아요. 이 대통령하고. 그러면 저희 당만 결론은 뭐 여당은 알아서 하시고 집권도 하고 있고 국회의석도 많으니까 저희 당은 뭐가 되느냐.
네. 음?
국민의힘은 완전히 지금 정치권 본류에서 지금 조금씩 벗어나서 이러다가 정말로 일본식 1.5당 체제 되지 않느냐. 물론 일본은 이제 바뀌어가지고 연립여당도 거의 겨우 이제 했잖아요.
음.
지금 우리 일본 따라가게 생겼어요. 옛날 일본을. 정말 큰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